자, 농사는 과학이다. 사과나무도 일광욕을 시켜줘야 됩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자, 사과나무 일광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아, 주간 아, 주지 나무 꼭대기입니다. 주지 나무 꼭대기인데 아, 이렇게 상단부를 아, 잘랐어요. 제가 한 사 미터, 삼 점 오 미터 가까이 됐는데 한 삼 미터 정도 높이로 제가 잘랐어요. 작업하기 좋게. 그랬더니 신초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게 돼 있죠. 예, 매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에 일광욕을 시켜야 됩니다. 사과나무에 일광욕을 시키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쉬워요. 이 신초들은 진딧물이 잘 꼬여요. 왜냐? 농약이 이 꼭대기까지 잘 안 올라옵니다. 농약이 위에까지 잘 안 올라와요. 그러면은 진딧물도 잘 생기지만 병해도 잘 생긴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가지는 제거를 해줌으로 해서 어, 햇빛이 나무 속 깊숙이 깊숙이 들어가서 어, 나무 숯에 나무 자람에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되고 어, 나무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뜯어줍니다. 그냥 그냥 뜯어주면 돼요. 자, 지금은 그냥 뜯어주면 됩니다. 가위 대지 마시고, 가위 대지 마시고 그냥 손으로 쭉쭉 뜯으면 돼요. 쭉쭉. 자, 말끔해졌지요? 자, 이러면 햇빛이 아주 내리쬐어 가지고 일광욕을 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가지가 훤하게 예, 드러나야 일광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상부에서 어, 가지가 하늘을 향해서 쑥쑥 올라와 있는 거는 지금 시기에 뜯어주는 게 좋아요. 뜯어주고 햇빛이 쑥쑥 들어가게 해야 됩니다. 자, 옆에 것도 한번 뜯어볼까요? 자, 저쪽은 이제 사다리를 저쪽 부분에 놓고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환해졌지요? 이제 저쪽에 남은 부분은 반대편에 가서 사, 작업을 할 때 사다리를 놓고 이제 떼어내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위 대지 않고 그냥 손으로 뚝 찢으면 됩니다. 지금은. 그러면 지금 시기는 잘 아물어 붙고 유합이 돼요. 네. 자, 이쪽도 좀 많이 났죠? 자, 위로 향한 거는 그냥 그냥 제키면 됩니다. 그냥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제키면 어느 사이에 쭉 찢어집니다. 자, 이걸 보실까요? 자, 찢어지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위에 가지가 훤하게 돼서 면충이라든가 이런 것도 덜 꼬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적가를 해주면 됩니다. 자, 이거 삼 년생 결가지에서 결과 모지에서 생긴 열매 참 좋죠? 자, 이렇게 적가해주고, 자, 그 옆으로 가면은 요게 중심가이기는 한데 모양도 삐뚤빼뚤하고 어, 안 좋아요. 위치도 공간도 좁고 집이 넓어야 되는데 집이 좁아요. 그래서 요쪽 공간이 좀 넓어요. 그래서 이 열매를 남겨놓고 이쪽은 중심가지만 버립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다음 작업 한번 볼까요? 자, 이 열매, 자, 이것도 적가를 어, 가장 좋은 열매를 남기고 적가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열매를 그냥 그 자리에서 또 꺾으면 돼요. 또 꺾으면 됩니다. 당기면 안 되고 그 자리에서 바로 꺾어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열매 솎기가 아주 쉽습니다.